오늘 소개할 곳은 광주 수완동 삼십오 다시 십육 번지 윤슬의 아침 이 차 팔 단지. 이 단지 안에서 가장 큰 면적을 가진 단독형 타운하우스. 보통 타운하우스를 떠올리면 연립형 구조가 먼저 생각나게 마련이죠. 수완동 윤슬의 아침 이 차 팔 단지 단독형 타운하우스 넓은 힐링주택. 생활소음이나 시선 간섭에서 완전히 자유로울 수 없는 구조이지만 윤슬의 아침 입구 쪽에 위치해 있어 단지 내에서도 시야가 트여 있는 단독형 타운하우스입니다. 주차를 하고 현관으로 들어가는 일 층, 외부에선 이 층, 거실과 주방은 널찍하게 펼쳐진 구조로 연결되어 있고 그 사이에 추가 룸을 증축하여 배치 구성을 완성시켜 주었습니다. 일반적인 욕실을 상상하고 들어가 보지만 욕실 안에 찜질방, 드레스룸, 욕조, 별도 화장실, 각각의 기능이 분리되어 있습니다. 안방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시선을 끄는 건 view. 원래 이 공간은 이 층 거실이었지만 매도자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넓은 안방으로 구조 변경. 창을 통해 들어오는 빛도 굉장히 부드럽습니다. 안방 테라스 외 이중 테라스, 도시view를 한 단계 더 가까이에서 즐길 수 있는 구조입니다. 사계절의 변화를 그대로 담아내며 어린 자녀에게는 그 자체로 힐링이 되어주는 공간입니다. 석양이 질 무렵 촬영한 컷은 분위기 참고용일 뿐 실제 모습은 언제든 직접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수완동 윤슬의 아침 이 차 팔 단지 단독형 타운하우스 넓은 힐링주택. 주방과 거실 문을 열고 나가면 벽면을 따라 조성된 분수대, 실내와 실외의 경계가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이 부분을 마지막으로 인사하고 들어가 봅니다.
이 매물의 매력 포인트 간단하게 요약해서 소개드릴게요. 더 알고 싶으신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 또는 카카오톡 상담 등으로 남겨주세요.